매국노 이완용은 천팔백오십팔 년 출생, 우봉이씨 참판 공사 집안 후손으로 원래 몰락한 양반의 잔반이었지만 열 살의 나이에 삼십삼 촌 지간의 족수 이호준의 양자로 들어가면서 권력의 핵심부에 들어갈 수 있었다. 이후 고종의 신임으로 천팔백팔십칠 년 미국 주재공사 참찬관으로 나가게 되었는데 주미 외교관으로 근무하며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국제관계 상황을 파악하며 친미파 관료로 성장하게 되었다. 이후 본국에 돌아와 실타래처럼 엉킨 국제관계를 따져본 후 본격적으로 친일의 길을 소신껏 선택한다. 그의 주요 친일 행적으로는 고종의 협박해 을사늑약 체결 주도, 한국군 해산 및 고종 강제 퇴위, 한일 합병 조약 체결, 재정 및 사법권 양도 등 악질적으로 조선 독립을 저해하고 일제강점기를 초래한 핵심 원인으로 평가받으며 역대 친일파 중 최고봉을 기록하고 있다. 과연 그의 최후는 어땠을까? 암살 시도만 여섯 번. 결국 천구백이십육 년 병으로 쓸쓸한 죽음을 맞이한다. 역사는 기억한다. 매국의 대가는 영원한 치욕뿐이라는 것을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